현대차 브이아이 차명 에쿠스 이큐유에스로 확정.
Kick it old school so you can feel cool. <laughs> Give it to me, baby.
현대차가 삼월 출시할 예정인 초대형 럭셔리 세단 브이아이 프로젝트명의 모델명을 에쿠스 이큐유에스로 확정했다.
Yeah.
현대자동차는 브이아이의 차명과 엠블렘으로 기존 최고급 세단 에쿠스 이큐유에스의 차명과 독자 엠블렘을 계승하기로 결정했다고 십이일 밝혔다. 모델명 에쿠스 이큐유에스는 라틴어로 개선장군의 말을, 영어로는 세계적으로 독특하고 독창적인 명품 자동차 Excellent, Quality, Unique, Universal, Supreme Automotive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에쿠스의 엠블렘은 천마를 형상화한 것으로 대한민국 대표 최고급 세단으로서 최정상의 품격을 담은 특별한 가치를 부여한 것이라고 현대차 측은 설명했다. 현대차의 한 관계자는 에쿠스가 그동안 성공의 상징과 함께 최고급 세단의 대표 모델로 인식됐던 만큼 이를 적극 활용키로 했다며 앞으로 에쿠스를 소나타, 아반떼 등과 같이 현대차의 대표 플래그십 브랜드로 육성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출시한 에쿠스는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십이만 대 이상 판매된 현대차를 대표하는 최고급 세단이다. 후륜구동 방식을 적용한 신형 에쿠스는 전장 별표 전폭 별표 전고가 각각 구천백육십 별표 천구백 별표 천사백구십오 밀리미터로 기존 에쿠스보다 전장 사십 밀리미터 전폭 삼십 밀리미터 전고 십오 밀리미터가 더 커진다. 신형 에쿠스에는 위험 상황 직전에 시트벨트를 잡아당겨주는 Pre-Safe Seatbelt 피에스비와 차량 통합 제어 시스템 브이에스엠이 차량 주행 영상을 분석해 차량의 차선 이탈 여부를 감지하는 차선 이탈 감지 시스템 엘티더블유에스 등의 첨단 기술이 적용된다.